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상상해 보셨습니까? 내 발길 닿는 곳마다 내 땅이 펼쳐지고 그곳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나만의 농장이나 목장을 일구는 삶. 오늘 그 상상이 현실이 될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무려 13,000여 평, 강원도 횡성에서 만나는 초대형 전원생활의 기회, 지금 바로 함께 떠나보시죠. 이곳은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상대리에 위치한 토지 13,000여 평의 초대형 전원 매물입니다. 그리고 아담하지만 생활이 가능한 10평 주택이 함께 있어서 바로 정착해서 전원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목장용지와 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대한 토지에서 여러분은 어떤 그림을 그리시겠습니까? 텃밭을 넘어 넓은 밭을 일궈 자급자족하며 살거나 주말 농장을 운영해서 도심의 지인들과 함께 수확의 기쁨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 매물의 지목이 목장용지라는 점에 주목해 주십시오. 이는 단순한 토지가 아닙니다. 전원생활을 하면서 흑염소 같은 축산업을 함께 해보신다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드넓은 초원에서 건강하게 방목하며 키우는 흑염소는 상상만 해도 푸근한 그림입니다. 무엇보다 목장용지는 나중에 다른 용도로 변경할 경우에 전용 비용이 면제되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수천만 원 이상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혜택이니까 미래 가치까지 고려하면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이렇게 광활한 전원 매물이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까요? 아닙니다. 영동고속도로 새말IC에서 단 3분 거리, 압도적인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횡성 시내와 횡성역, 치악산 국립공원이 10분 거리에 있어서 생활의 편리함과 자연의 웅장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횡성 루지체험장, 오원 저수지공원이 7분, 알프스 대형 리조트 골프장이 5분 거리에 있어서 레저 활동도 마음껏 즐길 수 있게 되는 곳입니다. 게다가 집터는 정남향이라서 하루 종일 따뜻한 햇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엄청난 13,000여 평의 토지 그리고 주택까지 포함해서 총 매매 금액은 4억 원입니다. 여기서 대출이 3억 원까지 가능하니까 여러분의 실투자금은 1억 원입니다. 1억 원으로 이 광활한 대지와 함께 당신의 전원생활 로망, 농장 운영의 꿈 또는 흑염소 목장의 시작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이런 기회는 쉽게 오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전원나라에 문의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이 매물은 단순히 땅을 사는 것을 넘어 당신이 꿈꾸던 전원생활의 로망을 현실로 만들어줄 특별한 기회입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전원나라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전원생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매물과 관련된 상세 설명은 전원나라 블로그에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그 링크는 영상 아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도 올려두겠습니다. 상세 설명을 확인하실 분들은 전원나라 블로그로 이동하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요. 끝으로 숨 쉴 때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